젠존제 하루마사의 미니 앨범 그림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는 이거 리액션 따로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다른 분들 다 하셔가지고 좀 편승해봅니다. 좀 뒤늦게나마.
있는 그림책 이야기 듣고 싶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그린 거라. 알았어. 정말 못 말린다니까.
노래 느낌 있는데? 저게 하루마사네. 보니까. 우리 하루마사는 같이 놀고 싶은 거구나. 이게 지금 하루마사의 마음속이겠죠? 아, 무섭게 하는 힘을 숨길 약이 있다. 이거 완전 인어공주 아니에요? 아, 아닌가? 와. 아니, 너무 귀여운데? 그냥? 아니, 저거 뭐야? 소우카쿠? 아, 와, 저거 대공동 6과 애들이네. 아니, 근데 야나기 너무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하루마사. 뭘 두려워하는 거야, 대체. 아, 이거 뭔가 근데 그 원신의 푸른 오니, 붉은 오니 그거 같아요, 뭔가. 저는 그것도 되게 감동 많이 받았었는데. 와우.
고양아, 무서워하지 마. 다들 널 좋아해.
아니 그냥 이야기 들려준 거야? 근데 실제로 있었던 일이겠죠? 와, 아사바 하루마사 이거 취향 그냥 대박이네. 그림책 제작 같은 게 취향일 수도 있겠죠? 일단. 아, 근데 여기 이거 지금 소카쿠 같은데 아무튼 그냥 짱이네요 진짜. 와. 아, 근데 진짜 이거 진짜 정말 그 푸른 오니 붉은 오니 딱 그거 같아요. 뭔가 정말. 아니 저는 예전에 그 푸른 오니 붉은 오니 이벤트 딱 끝나고 나서 마음이 먹먹해져가지고 얼른 유튜브에 딱 들어가가지고 푸른 오니 붉은 오니 그거 리액션 검색해가지고 다 보고 그냥 그랬단 말이죠. 아무튼 진짜 그냥 짱이네요. 아, 근데 야나기 너무, 야나기 좀 살짝 좀, 아, 그렇지만 괜찮아. 아니 근데 얘는 누굴까요? 이 마녀 고양이에 대한 나중에 떡밥도 나오지 않을까요? 어쩌면 얘도 캐릭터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붉은색에다 마녀면은 그럼 좀 약간 붉은 머리에 뭐 불속성으로 나온다거나 뭐 그렇지 않을까요? 이런 단체도 그 아사바 하루마사가 속해 있는 단체에서 뭐, 아, 그니까 그 예전에 있었던 그 단체에서 얘가 갑자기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정말 재밌게 시청했습니다.